안녕하십니까, 바른카TV 채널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 높은 등급 차량, 옵션 풍부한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지금 보실 차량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십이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아주 컨디션 뛰어난 차량입니다. 아, 이 점 사답게 세금도 저렴하고요. 어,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답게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 너무 좋고 실내도 브라운 시트에 아주 잘 가꾸어진, 어, 실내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어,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자, 차량 번호 삼칠구이 사육삼육. 자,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외관 먼저 살펴보고 실내 옵션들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네트 부분 먼저 보시면은요, 특이사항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헤드램프 깨끗하죠. 하단부 범퍼, 그릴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옵션 풍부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around view가 있어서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헤드램프 깨-, 깨끗하고 전면부 모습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타이어 tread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타이어 tread 확인되고 있고요. 자, 중고차다 보니까 아주 약간의 휠기스 정도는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엘이디 헤드램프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다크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어, 외관 뭐 특이사항은 없지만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요 뒷도어 있죠? 운전석 뒷도어. 요 도어 한 장, 단 한 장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이고요. 주요 골격 전혀 문제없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단순 교환 한 장밖에 없는 차량이에요. 골격사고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죠. 네, 브라운 내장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고급진 느낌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 어, 브라운 시트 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옵션 풍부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옵션 부분은 제가 잠시 후에 실내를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립 부분도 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열 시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뒷자리 시트, 네, 뒷자리 트립 부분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뒷자리 커튼까지 들어간, 정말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들어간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시트 컨디션 너무 좋죠. 네, 이 열 시트도요, 까지거나 해진 데 전혀 있지 않습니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아주 깨끗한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는, 어, 정말 옵션 풍부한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 점 사 차량, 어, 세금도 조금 더 절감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는요. 그랜저 고려하시는 분들한테 이 차량은 어떠신지, 옵션 풍부한 차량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 차량은 어떠신지 추천드려 봅니다. 자, 이렇게 이 단 열선 시트까지도, 어, 이 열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한 트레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랜저에서는 이 십구 인치 휠이 가장 큰 휠이고 고급진 휠입니다. 자, 휠, 뭐 엘이디 헤드램프, 어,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이니까, 어, 정말 주행 컨디션 또한 아주 뛰어납니다. 주행거리도 짧고 관리 잘 되어 있으니까는요. 어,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가 달려 있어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버튼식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버튼만 눌러주시면 열리는 전동 트렁크까지도 옵션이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내부 공간 골프백 네 개 정도 실릴 만한 아주 충분한 여유 있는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바닥면 보시면은요, 이렇게 아주 깨끗하죠. 저희, 어, 바른카TV 채널에서는, 어, 침수 차량은 절대 저희가 취급하지 않습니다. 자, 침수에 대한 부분은, 어, 절대 염려하시지 않아도 된다는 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넉넉한 내부가 확인되는 트렁크 공간 살펴보았습니다. 자, 버튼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다크그레이 색상의 외관 색상이고요. 실내는, 어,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네, 깨끗한 측면부 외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뒷타이어 드레, 트레드 반대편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충분한 트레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뒷좌석도 한번 살펴볼게요. 트립 부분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이 단 열선 시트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프라이버시 커튼, 어, 다 달려 있어서 뒤에 타신 분들도 더욱더 쾌적하고 안전하게 편안하게 뒷자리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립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죠. 깨끗한, 어, 브라운 가죽 시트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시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 다 들어가고요. 네, 조수석도, 어, 브라운 내장 트립 확인되고 있고, 긁히거나 까지거나 훼손된 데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깨끗한 시트 컨디션, 깨끗한 내부 상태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도 아주 깨끗한데요. 자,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옵션 많으니까는요, 잠시 후에 실내 보여드릴 때 옵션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아주 깨끗한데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더욱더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앞 타이어 tread도 한번 볼게요. 네, tread 상태는 전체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타이어 너무 좋고요. 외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아주 약간의 휠기스 정도가 있는 차량이고 그 외 특이사항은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외 깨끗하고 실내 시트 상태도 좋고 전혀 특이사항 없는 옵션 풍부한 이 점 사입니다. 자, 삼 점 영 차량이 있고요. 삼 점 삼도 있는데, 어, 세금 절감할 수 있는 이천사백 씨씨 이 점 사 등급, 어, 프리미엄 스페셜 아주 높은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옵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주행거리 먼저 살펴볼게요. 자, 이 차량 주행거리 육만 육천삼백칠십팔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십이월 등록 차량입니다. 자, 일 년에 한 만 킬로미터 정도, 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 살펴보면요, 상단부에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어, 유리면에, 어, 주행거리 또는 뭐 이제 안내 표시가 나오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크래쉬 패드 부분 보시면은요, 네, 보이시죠? 네, 차선 이탈 센서, 후측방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 후측방 센서는 차가 이렇게 다가서면, 어, 사이드 미러에 시그널이 표시가 되고요. 차선 이탈 센서는 차선을 벗어나면은 핸들에 진동이 온다거나, 어, 또 소리가 납니다. 또 경고음으로다가, 어, 차선 이탈을 방지할 수 있게 알려주는 기능이라 안전 편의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전 부분을 강조한 차량이라, 어, 보험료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아이지 그랜저 이 점 사 정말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하단부 주유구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어, 전동 트렁크 버튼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 어, 미끄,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죠. 메모리 시트. 어, 고급 옵션입니다. 메모리 시트 풀옵션에 준하는 차량에만 들어가는데 이 차량 또한 메모리 시트까지도 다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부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어, 블루투스 기능 있어서, 어, 통화 연결이나 음악 감상하실 때 휴대전화에 있는 음악 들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반자율 주행이 있는 smart cruise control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smart cruise control이 있어서, 어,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데, 어, 차량 스스로 앞에 장애물을 인지를 해서, 어, 가속을 하거나 감속을 하는 아주 똑똑한 기능의 안전 편의사항입니다. 자, smart cruise control 요즘 많이 각광받는 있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요. 그 기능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버튼 시동, 버튼 시동 확인되고 있고요. 스마트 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Around view, 어, 화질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 아이지 그랜저 차량 요 센터 fascia 부분이 상당히 예쁘다고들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요 아날로그 시계.
아주 예쁘죠. 감성 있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는 예쁜 센터 fascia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around view가 있어요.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좌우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깨끗하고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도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옵션 보면은요, 어, 풀 오토 공조기 확인되고 있죠. 오토 공조기가 있어서 온도만 맞춰 주시면 스스로 풍량 세기를 조절하는 어, 오토 공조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삼 단 통풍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삼 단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 옆에 버튼, 핸들 열선 버튼이죠. 이제 동절기가 되면은 많이 쓰실 텐데, 요 핸들 열선 버튼이 중앙 부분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조수석 편의사항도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휴대전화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잭으로도 충전하실 수 있고 유에스비로도 음악 들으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옵션 풍부하고요. 편의사항이 참 많은 차량입니다. 그랜저IG 차량 정말, 어, 국민차다라고 할 만큼 많이 판매가 된 차량인 만큼, 어, 정말 많이들 인정받는 차량이니까 이 차량도 주행거리 짧고 옵션 많습니다. 어, 이 차량은 어떠신지 한번, 어, 조심스럽게 추천드려 봅니다. 자, 전자 파킹 버튼 보이시죠? 전자 파킹이 있어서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갑니다. 오토 홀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 상태에서도 차가 나아가지 않고 잘 정차되어 있는, 어, 발이 편안한 기능이죠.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어, 전후방 감지기가 있는 전후방 감지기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어, around view 후진 버튼, 후진 기어 넣지 않아도 확인하실 수 있는 around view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브라운 내장 아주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이 차량, 어, 상단부 보시면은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확인되고 있죠. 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주시면은, 어, 등록 절차 필요 없이 고속도로 통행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 B 버튼 보이시나요? B 버튼. 네, 요 B는 블루, 블루링크의 약자인데요. 블루링크가 있어서요, 휴대전화로 원격 시동 가능하시고, 어, 또 차량 상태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월 사용료 오천오백 원 정도는 납부를 하셔야지 이용하실 수 있는 블루링크 기능이, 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블랙박스 확인되고 있고요. 어, 정말 이 차량 구입하신 이후에 비용 들어가실 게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자, 소모품류만 한번 확인해서 타시면 되는 차량인데요. 어, 타이어도 너무 좋고요. 어, 오일류 정도만 확인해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어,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정말 가성비 있는 판매 금액으로, 어, 판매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밖에 나가서, 어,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차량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 점 사 프리미엄 스페셜 높은 등급의 외관 다크 그레이, 실내 그레이 시가, 그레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어, 정말로 시트 컨디션도 좋고 외관 컨디션 뛰어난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팔십 퍼센트 이상씩 충분히 남아있는, 어, 정말 비용 들일 거 없는 그런 중고 차량인데요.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십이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아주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은요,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크그레이 외관, 실내, 어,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주요 옵션으로는 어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어, 기타 여러가지 옵션들 풍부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자신 있는 판매 금액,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도전합니다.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하고요. 언제, 아, 어느 때나 연락 주시면은 어, 궁금한 부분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바른카TV 채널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